하루 이십사 시간 중 자는 시간을 제외하고 우리가 가장 많이 있는 곳이 바로 회사잖아요. 사람 심리가 같은 목표를 향해서 뭐 같이 노력을 하게 되면 당연히 동료애 같은 게 생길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종종 이 동료애가 선을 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제법하는 안변 이혼 전문 변호사 안소연입니다. 불륜하는 사람들 대체 어디서 그렇게 만나고 다닐까요? 제가 이혼 사건을 처리하다 보니까 불륜을 하게 된 경위를 듣잖아요. 그러다 보니 주로 만남을 시도하는 곳들이 몇 군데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요, 이혼 전문 변호사가 보고 들은 불륜의 성지부터 신흥강자까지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불륜을 가장 많이 저지른 장소는요, 어쩌면 예상하셨을 수도 있는데 바로 회사입니다. 오피스와이프, office husband라는 단어도 있잖아요. 그런 단어들이 괜히 나온 게 아닙니다. 그럼 왜 회사에서 불륜이 그렇게 많냐? 하루 이십사 시간 중 자는 시간을 제외하고 우리가 가장 많이 있는 곳이 바로 회사잖아요. 사람 심리가 같은 목표를 향해서 뭐 같이 노력을 하게 되면 당연히 동료애 같은 게 생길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종종 이 동료애가 선을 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당연히 회사에서 만났으니까 배우자에게 의심도 덜 받겠죠. 상간자와 연락을 주고받더라도 이거 업무 때문이다 라고 하면 되니까 변명거리도 많고요. 배우자 역시 불륜을 의심하면서도 증거를 확보하기가 쉽지 않은 곳이기 때문에 사내 불륜이 상당히 성행하는 편입니다. 다음은 우리가 익히 들어 알고 있는 동호회입니다. 만남이 이루어지는 이유는 회사와 비슷합니다. 비슷한 취미를 가진 사람들끼리 모여있으니까 말도 더 잘 통하고요. 그러다 보면 뭐 정도 쉽게 쌓이겠죠? 요즘같이 커뮤니티가 발전한 시대에 사람 만나는 게 어렵기는 하겠어요? 당장 핸드폰에 있는 어플들 몇 개만 켜도 나와 취미가 비슷한 사람들 혹은 뭐 학창시절 추억을 함께했던 동창들 모두 다 찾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동창 모임에서 만남을 시작하신 분들도 많고요. 그런데 이런 만남은 아무래도 메시지 목록이나 사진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증거는 회사 불륜보다는 더 수월하게 수집이 가능한 편이고요. 다음은 스마트폰이 가장 좋은 매개체가 되는 곳이죠. 바로 온라인인데요. 요즘은 이곳에서 일어나는 불륜이 사내 불륜 이상이기도 합니다. 보통은 불륜하시는 분들끼리는 은어로 오톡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카톡에 있는 오픈 채팅방을 가리키는 말인데요. 주로 여기에 기혼 남녀들이 단톡방을 파놓고 안에서 만남을 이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단순히 채팅만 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만남이 오프라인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그 외에도 뭐 랜덤 채팅 어플이나 게임 채팅에서도 만남을 시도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식의 온라인 만남은 일단 가장 확실한 증거인 메시지가 남게 되겠죠. 그래서 오프라인 만남보다는 증거 수집이 쉬운 편이에요.
혹시 이런 정황 발견하셨다면 가장 먼저 사진과 영상으로 증거 남겨야 한다는 사실 이젠 다들 아시죠? 그리고 다음은 저도 의뢰인을 통해 들은 곳인데요. 여러분들 혹시 당근마켓 아시나요? 이게 중고거래를 하는 어플인데 판매 목록을 보시면 뭐 단순히 물건만 파는 게 아니라 알바를 찾거나 뭐 번개 모임을 추진하기도 합니다. 제가 갑자기 중고거래 어플 왜 말씀드리냐 놀라지 마세요. 요즘은 이 어플을 활용해서 불륜을 저지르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일단 이게요, 내가 사는 곳 주변 장소의 게시물들이 올라오잖아요. 쉽게 말씀드려서 일단 이 게시물 작성자와 내 배우자가 근처에 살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당연히 만남이 아주 멀리 있는 사람보다는 쉽겠죠. 실제로 물건을 미끼로 만남을 주선하는 채팅을 주고받기도 하고요. 물건 구매를 하는 척 나가서 데이트를 하고 들어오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각에서는 배우자의 바람이 의심될 때 중고 카페나 당근마켓 앱을 확인해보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플 사용 빈도를 확인해보거나 뭐 물건을 받으러 갔다가 너무 늦게 오거나 아니면 한 사람과 거래를 계속적으로 한다거나 이런 걸 발견하면 조심스럽지만 바람을 의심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오늘은 이혼 소송을 처리하면서 보고 들었던 불륜이 이루어지는 장소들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물론 배우자가 이런 모임에 속해 있다고 해서 무조건 불륜을 저지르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혹시나 너무 안타깝게도 내 배우자가 불륜 정황이 조금이라도 보인다면요, 앞서 말씀드린 각 장소별 특징을 잘 고려하신다면 증거를 모으시는데 조금은 더 도움이 되리라 생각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도움되고 재밌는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